안녕하십니까. 오 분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편안하게 양쪽 엉덩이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편안하게 앉아보시고 시작할게요. 자, 등 펴고 허리 펴고 척추 펴고 지그시 등 쭉 펴고 호흡해봅니다. 들이마시고 내쉬고. 자, 양팔을 벌려서 위로 깍지를 쭉 해서 상체가 제일 늘어날 수 있도록 옆으로 살짝씩 왔다 갔다 해보면서 쭉 늘려볼게요. 자, 앞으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시고 호흡합니다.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내려와 볼게요. 자, 그대로 다시 올라가서 오른쪽 갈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고 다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왼쪽 자극이 있는 부분을 느끼면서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. 오른쪽 한 번 더 해볼게요. 왼쪽 정면 오셔서 팔 풀고, 자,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하면서 깊이 내려볼게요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. 자, 오셨죠? 자, 오른쪽으로 상체가 갈 건데 왼손이 오른쪽 무릎으로 갑니다. 시선은 멀리 뒤로 쭉 트위스트 할 수 있도록 잠깐 기다려 볼게요. 자, 돌아오셔서 반대쪽 손 반대쪽 무릎에 올리고 시선 멀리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은 항상 같이 합니다. 들이마시고 내쉬고 돌아오셔서 들이마시고 내쉬고. 자, 오른쪽 팔, 오른쪽 다리 그대로 내려가시면서 쭉 볼게요. 자, 상체는 힘을 풀고 다리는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발가락을 세우셔서 지그시 호흡합니다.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. 자, 올라오셔서 반대쪽 다리 해볼까요? 반대쪽 다리 쭉 펴시고 상체를 그냥 힘없이 툭 떨어뜨리셔서 들이마시고 발가락은 세우고 무릎은 펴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. 자, 되셨죠? 올라오시고 자, 다리를 앞으로 쭉 펴셔서 탈탈 털어주고, 자, 조금 더 벌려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긴장을 풀어볼게요. 왔다 갔다 하셨죠? 자, 무릎산 두 산을 세워서 오른쪽, 왼쪽 왔다 갔다 하면서 골반 긴장을 풀어볼게요. 자, 앞으로 쭉 그대로 뻗으셔서 들이마시고 상체 펴고 허리 펴고 내쉬면서 천천히 앞으로 가볼게요. 자, 되시는 만큼 하시는데 앞으로 손을 잡으셔도 괜찮고 더 내려가신다면 발 뒤꿈치를 붙잡아도 괜찮으세요. 네, 오늘도 오 분 스트레칭 어, 짧지만 열심히 해보았습니다. 어, 고맙습니다. 나마스테. 감사합니다.